워크샵을 좀 가세. 큰맘 먹고 우리 멀리 가자고. 배불러 어때?
제 부도였네.
아, 대표님 추워요. 오이.
파도 타기 한번 하자.
아.
아, 진짜 피곤하다.
고생 많으셨어요.
술 기운이 올라오니까 졸리네요. 빨리 쉬고 잡시다.
에이, 부르메 부라세! 불후의 마불 불후해 불후의 마불을 다 함께. <laughs> 요즘 이게 그렇게 유행하는 거라며? 내가 월급은 못 줘도 얘 이런 건 자주 주잖아.
월급을 좀 이렇게 쿨하게 주시지.
오만 원권 다 주자.
아, 저 클렌징 폼 좀. 이렇게.
선배님! 아, 선배님! 놀러 오세! 불후의 마불 불후해.
아이, 부루마블.
응.
저 파란색 할래요. 저는 노란색.
뭐? 그럼 나는 열정 빨간, 열정 빨간색, 열정 빨간색.
저는 빨간색.
이 흰색.
대표님 인생.
선이에요. 아! 아! 아. 진짜. 말도 가니. 에? 딴짓 하는데요? 오! 부에노스 아이레스. 에이! 선배 피디! 자리 차리라고 지금 자고 있어?
아, 대표님. 아, 부루마블.
에이! 내 코펜하겐이요. 십만 원 줘.
네.
황금 열쇠. 당신의 부동산 중에서 가장 비싼 곳을 반액으로 은행에 파세요. <laughs> 콜롬비아호. 도쿄에 호텔을 지었어?
아!
마지막이다.
아! 아, 그래도 공기 좋게 잘 잤네요.
근데 어제 대표님 화 많이 나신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자고 나면 다 잊는 것 같아서.
오늘 일정 바빠요, 사람들아. 빨리 나와요.
아니, 무슨 일이죠?
그 사람들 참말로 균형감각도 없고 거미 하나만 줘봐요. 응, 응. 그 돌들 다 뒤집으면 소라가 붙어있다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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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보소. 아, 고동, 고동.
몇 마리 잡아야?
한 이백만 원 잡아야 되지 않을까? 오십만 원씩은 먹어야지. 야, 빨리빨리 안 합니까? 예? 오늘 여러분들이 어, 캐가지고 나온 그걸로다가 점심 먹는 겁니다. 야, 갈매기야! 메기야! 메기야! 와, 아이, 잠깐만. 메기야! 와! 내 들어가. 잘. 기가 막힌 거 잡았네. 내가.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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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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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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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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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근데 이거 좀 재밌다. 그쵸? 나쁘지 않네요. 성택 피디 어디 갔지?
아, 저, 근데 질문이요. 바로, 바로, 바로 소라를 잡아가지고 라면을 끓여 먹자. 에?
일로 와요. 여기 많아.
에, 알았어요.
많이들 계셨어요? 근데 이걸로 오늘 뭐 해 먹어요? 라면에 넣어서 얼큰하게 먹어야죠. 어, 라면은 무슨 라면이에요. 칼국수로 먹어야지. 에이, 재밌게 잘 놀고 있구만. 에이, 나 먼저 가네. 저녁 먹어요, 그래. 나. 에휴, 젊은이들이 그냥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아까 그 작은 걸로다가 소라 칼국수 해줄게요. 네. 아, 누가 소라게를 두 개나 잡았어야 되는 거야. 가스 on, on. 어? 이제 육수를 좀 뽑아야지. 서해의 맛이지, 이게 서해의 맛. The ass to taste. 에이, 국물 술탄이 오르나네 이거. 국시장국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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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면 끝이야 이거. 칼국수면을 갖다가 싹 타는 거 마냥 이렇게 이렇게. 에휴, 정신 좀 더 차려요, 정신들 좀. 젊은이들이 빠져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쏴. 이렇게 맨 bottom 익히고. 에이, 먹새! 먹새! 자, 먹새! 그 누가 소라게를 두 마리를 잡았더라고. 쓸데리 없이. 누구야?
잘 먹겠습니다.
어, 얼른 먹어. 어, 어, 먹어, 먹어.
나
어, 잠깐만. 오세요? 야, 너 웬일이냐? 어, 그래? 볼까? 어이, 알았네.
맛있네.
정말 맛있다. 맛있다.
어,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거 잘 먹고 있지? 어.
어! 네?
아이고, 잘 먹네. 어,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여러분들 그 이거 끓여주느라고 다 써가지고 나 그냥 혼자 저저 틈새라면 조금 끓여 먹었어. 괜찮아. 야, 먹어, 먹어요, 먹어.
졸리고 배부르다. 그렇게 배부르지. 아씨. 배 아프네.
아, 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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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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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안 열려?
그래서 오늘 뭐 먹는다고?
대표님!
대표님!
저, 저 나오시면 안 될까요?
응, 응.
대표님.
아, 잠깐만.
대표님.
야!
빙 대표!
알았어, 알았어. 아유, 정말로. 아유, 뭐, 아, 아, 어, 그래가지고. 그러지. 알겠어. 갈게, 갈게, 지금 갈게. 어이, 자네들! 생각해보니까 내가 주말을 너무 붙잡고 있으면은 그 뭐시기라 그냐, 요즘? 꽃먹! 아유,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laughs> 주말 저녁은 자기네들끼리 잘 보내요. 어, 회사차 내가 갖고 올게. 회사차요?
회사차를요?
네?
아, 대표님!
어이!
아니, 운전을 어떻게 하시려고요? 제가 운전해드릴게요.
아니야, 괜찮아. 쉬어, 쉬어. 내가 가면 돼.
아니, 운전, 아니, 면허 없으시잖아요.
어, 맞다.
헤이!
와, 이거 진짜 실화야? 헐, 이거 어떡해?
<laughs> 오케이?
<laughs>
아니, 바다네? 아니, 이게 다 잠겼네, 도로가. 대표님! 이런 것도 안 알아보면, 이런 것도 안 알아보면 어떡해? 나 때는 한 시간 전에 오고 그랬어.
그거 내 대사 아니야?
맞네.
아유. 제부도라 했다.
아니, 제주도로 하셨는데 그때.
제부도라 했다?
제부도로 하신. 아니. 아, 저 클렌징 폼 좀 빌려주세요. 그 클렌징 폼.
너무 아니 아니.
아, 너무 클렌징 폼.
아, 저 클렌징 오일 좀 빌.
저 클렌징 오일 좀 빌...
그냥 들어와야지.
그냥 그냥 들어와.
저 클렌징 오일 좀 빌.
아, 선배님!
아, 이거 이거. 아.
아!
야, 나가면 어떡해? 들어와야지.
아, 저 클렌징 폼 좀 빌.
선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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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아, 선배님! 불후의 마블 불후해, 불후의 마블 불후해. 말도가니.